안녕하세요. 시윤하튜브의 안뱃살입니다. 뱃살을 빼는데 진짜 좋은 운동 싱글언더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. 오늘 또 싱글언더 삼천 개 도전했습니다. 어, 많이 지쳐 있어서 어, 많이 걸리긴 했지만 그래도 꾸준히 삼십 분간 싱글 언더를 했고 삼천 개에 도달할 수 있었습니다. 여러분이 아시겠지만 지금 현재 바챌 기간이잖아요. 어, 저희 박스에서 내준 바챌 미션 중에 하나인 런지도 오늘 수행했습니다. 런지를 통해서 하체를 강화시키고 그 다음에 복부에 힘을 계속 주고 있거든요. 그래서 복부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운동을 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크런치 운동을 했는데요. 요즘 저희 기치가 뱃살 타파잖아요. 뱃살에서 기름기를 쫙 빼기 위해서 크런치, 그 다음에 할로우 락까지 시전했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실행해보세요. 뱃살 타파 화이팅! 시윤아와 함께 화이팅!